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암입니다. 자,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너무 오랜만이고 해가지고 또 이제 구독자분께서 한마디 올려달라는 요청이 있으셨어요. 예. 그래서 제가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니지만은 또 그렇게 요청까지 해주시는데 한 분이지만은 <laughs> 예, 한 말씀 또 올리기로 합니다. 이 말빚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말빚. 우리가 돈을 남에게 빌리면 빚진다 그러잖아요. 예, 말을 이렇게 많이 하는 것도 일종의 이제 빚이다 해가지고 그 말빚이란 표현을 쓰신 분이 계십니다. 그죠? 예, 그분 성함은 생각이 안 나는데 길상사에 계셨던 분이죠. 예. 그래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내가 썼던 책이나 이런 것들을 다 수거해 가지고 판매되지 않도록 하라라는 그런 말씀도 하셨던 것 같아요. 아무튼 말빚이라는 말이 생각이 나네요. 그죠? 자, 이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파면이 되었습니다. 파면. 그 제가 전에 올린 그 영상에서 병화가 이 윤 대통령에게 상당히 좋게 작용을 한다. 그죠? 그래가지고 영향력이 극대화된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파면이 되느냐 이렇게 이제 반론하실 분들도 있으시겠어요. 그죠? 뭐 그런 어떤 내용에 대한 보충 설명도 될 것 같고 해서 한 말씀 드려봅니다. 자, 이번에 우리 그 대통령이 파면이 되셨는데요. 헌법재판소에 의해 가지고 먼저 이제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우파도 아니고 좌파도 아닙니다. 근데 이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 파면을 보고 제가 느낀 그 감정을 솔직하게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그죠? 우선 이 여러 가지 지금 이 두 번째 우리 그 헌정사상 대통령이 파면이 됐는데 이 상당히 문제가 많습니다. 제가 볼 때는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느냐.
자, 우선 이 문제점이 있다 이런 걸 이해하려면은 민주적 정당성이라는 걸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민주적 정당성. 자, 쉽게 말씀드리면 옛날에 왕정이었잖아요. 그죠? 조선시대 같을 때. 근데 왕정이 이제 폐지된 이유가 뭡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왕 밑에서 백성들이 이렇게 꾸준하게 이제 이렇게 세월을 이어오다 보니까 어느 날 이 왕으로부터 통치를 받는 백성들이 깨달은 거예요. 아, 이거 불합리하다. 그죠? 정당성이 없다라는 걸 깨달은 겁니다. 어떤 놈은 저 왕집에 태어나면은 왕손이 되고 세자가 되고 왕이 되고, 또 어떤 놈은 노비집에 태어나면 노비가 되고 종집에 태어나면 종놈이 되고, 그죠? 또 양반집에 태어나면 양반이 되고, 아, 이거 불합리하다. 정당하지 않다라는 걸 깨우친 겁니다. 사람들이. 우리나라 예로 말씀을 들어드리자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유럽에서도 유럽 사람들도 비슷한 걸 느낀 거죠. 그래서 프랑스에서 이제 혁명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름하여 시민혁명. 그래서 그러한 이제 어떤 혁명들이 유럽 대륙을 이제 혁명으로 물들이고, 그래서 나온 게 이제 뭡니까? 이 여러 가지 사상가들이 그럼 가장 어떤 그 통치라는 거는 우리가 없을 수가 없다죠. 무정부 상태에서는 무질서해지고 오히려 어떤 안정을 획득할 수 없기 때문에 통치는 뭐 필요 불가결하게 존재를 해야 하는데, 뭐 뜬금없이 어떤 왕이라는 존재로부터의 통치는 받아들일 수 없다 해가지고 우리 그 인류가 만들어낸 게 이제 그런 거죠. 어떤 선거를 통한 통치자의 출현을 만들어낸 겁니다. 스스로. 그래서 이제 선거를 통해 가지고 선출된 사람으로부터의 어떤 지배, 통치를 받는다라는 것은 민주적으로 정당하다라는 어떤 관념을 가지게 이런 거죠. 이걸 이제 민주적 정당성이라고 합니다. 민주적 정당성. 전문용어로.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투표에 의해서 선거에서 선출된 사람들은 민주적 정당성을 가진다라고 합니다. 보통. 그러나 이제 어떤 시험을 쳐가지고 임용된 관료들, 이런 사람들은 민주적 정당성이 없죠. 왜? 국민이 선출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공부해가지고 그냥 어떤 시험에 붙었을 뿐이지 국민이 선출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은, 그럼 민주적 정당성을 가진 존재는 누가 있느냐? 대통령이 있고 국회의원이 있다죠. 국회의원은 어떤 지역에서만 민주적 정당성을 가졌죠. 우리나라 전체가 아니고. 그럼 뭐 여당 야당 합쳐가지고 국회에 뭐 300명의 어떤 국회의원이 있다라고 할 때 뭐 비례대표도 있습니다만은 이 전체 국회의원 총수의 민주적 정당성을 저울에 올리고 대통령 한 사람의 민주적 정당성을 저울에 올렸을 때 이게 비슷한 게 민주적 정당성입니다. 대통령의 민주적 정당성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엄청난 민주적 정당성을 가지는 존재가 대통령입니다. 국민으로부터, 전체 국민으로부터 직접 선거에 의해 가지고 선출된 분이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민주적 정당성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이분이 대통령이라는 존재가. 근데 이분을 그러면 직무에서 배제하고 파면을 하고 하는 이런 사유들은요, 이 일반적인 어떤 법률 위반 이런 거로는 안 되는 겁니다. 아주 심각한 법률 위반이 있어야만 그 엄청난 민주적 정당성을 뒤로 하고 이분을 쉽게 말해서 집으로 돌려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볼 때 이런 엄청난 민주적 정당성을 가진 분을 이렇게 집으로 돌려보낼 수 있을 만큼의 어떤 행위가 있었느냐라고 할 때 조금 옹색해 보인다죠. 상식적으로 볼 때 뭐 사람이 죽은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또 엄청난 그 예산 폭거가 있었잖아요. 예산 삭감에 대한 폭거. 그 다음에 윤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들에 대한 그 끊임없는 탄핵, 일을 아예 못하게 만들었죠. 그죠? 막 이런 걸 볼 때 그 엄청난 어떤 민주적 정당성을 가진 분을 이렇게 민주적 정당성이 전혀 없는 분들이죠. 헌법재판관이라는 분은 사법시험 봐가지고 판사가 되고 이분들이 모여가지고 어떤 판결에 의해 가지고 이분을 파면을 한다는 거는 불합리해 보인다. 그죠? 그런 사유가 없어 보인다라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아주 뭐 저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래요. 그래서 요즘 뭐 김문수 이런 분이 이런 비슷한 취지의 말씀을 하대요. 유튜브에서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뭐 이런 제목으로 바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민주적 정당성에 대한 어떤, 그죠? 존중이 전혀 없는 거죠. 전혀 없고, 그 다음에 헌법재판이 많은 문제점을 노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나라 그 헌법학자 중에 아주 최고 권위를 가진 허영 교수라는 분이 두 가지를 지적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는 형사신문조서 송부촉탁, 그러니까 헌법재판소 법에 보면은 재판이나 수사가 진행 중인 사건 기록을, 그죠? 보내달라. 이걸 어려운 말로 송부촉탁이라고 합니다. 보내달라 해가지고 받아가지고 이걸 증거로 삼아서는 안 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왜? 그거는 수사관과 어떤 그 수사받는 사람의 어떤, 그죠? 대화 내용일 뿐이지 아직 뭐 아무런 어떤 진실이 검증된 그런 차원의 내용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증거로 삼아서는 안 된다, 이런 그 헌법재판소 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걸 했어요. 헌법재판소에서. 그 다음에 이분이 내란죄를 범했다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 국회에서 이분을 탄핵하기로 의결을 했는데 중간에 슬그머니 내란죄를 철회를 했다죠. 예, 그래서 뭐 진짜 이거 뭐 너무 이거 우스꽝스러운 이런 재판이 돼버린 겁니다. 누가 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우리나라 헌법재판관들 8분이 만장일치로 이분을 파면을 시켰습니다. 그죠? 뭐 이 병화 <laughs> 을사년에 병화의 역할이 이분에게 어떻게 영향을 끼쳤느냐, 이런 부분은 마지막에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나는 그 모습이 참 보기 안 좋더라고요. 이 고립무원의 약자다라고 했죠. 대통령께서 변호인을 통해 가지고 전부 대통령 엄청나게 공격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에서 그 대통령에게 불리한 증거만 다 증거로 채택을 하고 8분이 그 파면을 선고하고 나아가면서 서로 어떤 그 등을 두드리며 격려하는 이런 모습을 볼 때 참 국민이 뽑은, 그죠? 국민이 직접 손으로 뽑은 민주적 정당성이 엄청난 존재인 저런 대통령을 8명이 만장일치로 저렇게 파면을 시키는 게 합당한 일인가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는. 이런 이제 생각은요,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힘 출신이 아니라 민주당 출신이었다 하더라도 똑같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제가.
그리고 이제 헌법재판소의 그 만장일치라는 게 박근혜 대통령 때부터 나왔는데요. 이것도 참 민주적인 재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소수 의견이 반드시 나와야 돼요. 그죠? 민주주의에서 이 제일 중요한 가치가 다양성이잖아요. 다양성. 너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모여가지고 어떤 정족수의 달성을 할 때 인용이 되고 또 뭐 기각이 되고 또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각하도 되고 그런 건데, 소수 의견을 전혀 국민들이 알 수 없게 막아버리고, 물론 명분은 그겁니다. 국론 분열을 초래한다. 아니, 국론 분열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이런 엄청난 일을 하면서, 대통령을 집에 보내는 이런 일을 하면서 소수 의견도 다 드러내야죠. 그죠? 다수 의견도 다 드러내야 되고, 그런 점에서 여러 가지로 참 불미스러운 이 선례를 남기고 이 설득을 못한다. 이런 재판을 가지고는 국민들을 설득하기 어렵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자, 그러면 이제 병화, 이 을사년의 병화가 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어떻게 작용했느냐. 역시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입니다. 이분 그 영향력이 극대화된다 그랬죠. 제가 앞선 영상에서. 이분이 탄핵에서 살아 돌아온다 이런 말씀은 제가 한 적이 없어요. 발뺌하는 게 아니고 영향력이 극대화된다 이 말씀은 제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병화의 경금이 재련이 돼가지고 영향력이 아주 극대화되고 아주 실용적인, 써먹을 수 있는, 그죠? 아주 지혜로운 존재로 거듭난다라는 그런 말씀을, 그런 취지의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기 전에 지지율이요 20%도 안 됐다라고 합니다. 국민 지지율이. 그런데 지금 지지율이 50%를 넘어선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분은 지금 참 이 헌법재판관들이 여러 가지 딜레마였을 것 같아요. 그죠? 이분을 이 파면을 안 되게 했을 때도 이분은 엄청난 힘을 가질 것이고, 또 파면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분 지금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 그 힘이 뭐냐? 비록 직은 잃었지만은 이분이 어떤 정치적 자산을 가지게 된 거예요. 엄청난 그 파워를 발휘할 수 있는 정치적 자산이라는 걸 획득했어요, 이분이.
그래서 이분은 앞으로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기 철학을 공유하는 어떤 그런 세력들을 규합해 가지고 새로운 당을 만들 수도 있고요. 조국 혁신당처럼 그런 어떤 뭐 인원은 적지만은 자기 세력을 구축할 수도 있고, 또 뭐 그죠? 이렇게 임기를 마친 분이 아니고 중간에 파면됐기 때문에 그것도 뭐 재심 사유를 가질 수 있는 이런 어떤 선뜻 납득하기 어려운 이런 사유들로 파면이 됐기 때문에 다시 이분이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겠다라는 결심을 할 수도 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처럼. 제가 볼 때 이분은 지금 완전히 태풍의 핵이 된 거예요. 태풍의 핵이. 아마 이분을 그 파면시킨 그런 쪽에서도 조마조마할 겁니다. 이분 보면은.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분 영향력은 그야말로 극대화가 되었습니다. 영향력이 엄청 커졌어요, 지금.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분 끝난 게 아니에요, 절대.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아무튼 우리 그 정치라는 거는 국민들의 마음을 얻어야 되는 거죠. 형식적으로 내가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이거 가지고는, 그죠? 그런 정치인은 외로운 겁니다. 자산이 없는 거예요, 그런 정치인은. 비록 직을 잃었지만은 그분을 생각하는 그 국민들이 많을 때, 그죠? 그런 정치인은 진정으로 행복한 정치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이 바른 정치를 해야 됩니다. 그죠? 이 정치할 때 이 정자가 한자로 바를 정이 들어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항상 바르게 정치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경복궁에 가면 그 근정전 할 때 그 근자, 이 근자라는 이 한자는요, 근신한다라는 그런 겁니다. 근신. 남을 다스리기 이전에 스스로 자기를 근신해야만이, 그죠? 남을 다스릴 수 있는 겁니다. 뭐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정치인들 보면은 두 부류가 있습니다. 그죠? 하나는 국민들 가슴 속에 자리한 이런 정치인이 있고, 또 하나는 억지로, 그죠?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예. 어떤 분이 정치적인 자산을 가지고 이 정치라는 게임에서 승리했는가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죠?
자, 오늘 뜬금없는 말씀 한번 올려봤습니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또 뭐 여러가지 악의적인 정치적인 댓글 올리지 말아 주시기 바라고요. 올리면은 차단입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